사도 바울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하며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도 지지 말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으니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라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의 권면의 말씀 가운데 아무에게든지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라라는 권면의 말씀을 되새겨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않고 살아간다라고 여기고 있지만 사회적 동물인 인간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의 빚을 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더욱이 다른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는 더더욱 그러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스스로 다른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께 사랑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아는 자들은 자신도 빚진 자이며 은혜 입은 자임을 알기에 하나님을 향해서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늘 겸손의 마음을 품고 사랑의 마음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율법이 전하는 율법의 정신을 나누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 된다라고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깨닫게 되는 진리 가운데 하나는 율법을 통해 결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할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 자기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내가 율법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이지만 그런 나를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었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다른 이들에게도 받은 은혜와 사랑을 돌려주고 품어줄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받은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어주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어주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